저희 집에 갑자기 미친놈, 아니 손님이 갑자기 쳐들어왔을 때 해줄 수 있는 간단하면서 최고의 요리 하나 보여드릴게요.
손님이 찾아왔는데요.
일단 대파를 최대한 많이 얇게 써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의 핵심 재료는 두 가지.
어차피 할
그 중에서 첫 번째는 바로 베이컨. 베이컨을 최대한 잘게 해가지고
씹는 맛이 없어요.
기름을 최대한 쫙 뽑아주는 게 중요한데요. 베이컨 기름을 뽑겠다. 그럼 올리브유를 살짝 둘러가지고 약불로 시작해서 천천히 뽑아주면 되고요. 이 나이스한 기름에다가 어떻게 하냐, 여기다 고슬고슬하게 지은 쌀밥이 필요한데 이쯤 되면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볶음밥인데요.
여기다 돼요.
두 번째 킥! 바로 두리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감자칩이 들어가요. 볶음밥에 두리안은 어떻게 넣어요?
먹을 걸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있는 요리다. 이게 날씨의 아이라고.
실제로 일본에선 자취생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 볶음밥으로 알려져 있는데 밀가루가 섞이지 않은 제품으로 그냥 잘게 부셔가지고 계속 볶아주면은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, 여기서 또 하나의 꿀팁이 소금 간을 마지막 다 됐을 때 하는 게 중요하다.
아, 미친! 기가 막힌 면이. 어머니가 허락하셨잖아. 굉장히 잘 일단 진짜 맛있어. 뭐가 들어간지 맞춰보세요. 감자맛. 오, 면이 두께가 딱 좋아. 간다고? 들어가세요. 이제 찍자.